안녕하십니까, 윤샘입니다. 2024년 상반기 송파구 TOP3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시 25개구 TOP3 아파트 선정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자료이고요. 2024년 상반기 매매거래 실적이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국민평형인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했고요. 같은 아파트인 경우에는 최고 금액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제가 일일이 수작업을 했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본 송파구 TOP3 아파트는 1위는 리센츠로 26억 원, 잠실 엘스가 2위로 25억 9천만 원, 파크리오가 3위로 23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요 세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리센츠입니다. 리센츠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전철역으로는 잠실 새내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인근의 2호선 잠실역과 종합운동장역 2호선과 9호선 환승역인 종합운동장역도 인근에 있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리센츠는 5,563세대고요. 총 주차 대수는 7,876대입니다. 세대당 1.41대이고요. 사용 승인은 2008년 7월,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입니다. 면적은 42제곱미터부터 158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잠신초등학교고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흔히 얘기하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다음에는 잠실 엘스입니다. 잠실 엘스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잠실 새내역과 2호선, 9호선 역인 종합운동장역에서 가깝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세대수는 5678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7712대입니다. 세대당 1.35대고요. 사용 승인은 2008년 9월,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입니다. 면적은 84부터 149제곱미터고요. 초등학교는 잠일초등학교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실엘스도 초품아입니다. 세 번째는 파크리오 아파트입니다. 파크리오 아파트는 2호선 잠실 새내역이 가장 가깝고요. 그 다음에 2호선하고 2호선이 <clears throat> 있는 잠실역과 몽촌토성역이 인근에 있습니다. 정보 보시면 세대수는 6864세대고요. 그 다음에 주차 대수는 9766대입니다. 세대당 1.42대이고요. 사용 승인은 2008년 8월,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입니다. 면적은 52제곱미터부터 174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잠실초등학교와 잠현초등학교가 있고요. 잠실초등학교 위치는 여기, 잠현초등학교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2024년 상반기 송파구 TOP3 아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